퇴근이 빨라지는 엑셀, 바쁜아빠TV의 바쁜아빠입니다. 오늘 33강 LEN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EN 함수는 단순 작업을 없애주는 주요 함수 중에 하나인데 평소에는 그렇게 많이 쓰지 않습니다. 제 퇴근이 빨라지는 엑셀의 가장 큰 모토가 여러분들이 학교나 직장에서 엑셀을 사용하면서 가장 컴팩트하고 빠르게 쉽게 엑셀을 사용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고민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LEN 함수, length라고도 하고 저는 그냥 length라고 부르기 편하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거고요. 간단하지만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진행을 해보겠고요. 진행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시는 거 아시죠? 지금 바로바로 지금 부탁드릴게요. 자, 이 LEN 함수, len 함수를 사용하기 전에 먼저 정의를 먼저 알아볼게요. 이 len 함수는 말 그대로 그냥 영문자로 하면 length, 그거 약자인 것 같아요. 정확하게 엑셀을 왜 LEN이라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length를 세는 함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의를 보니까 텍스트 문자열 내에 문자의 개수, 내가 얘를 어떤 글씨를 썼는데 그 텍스트가 몇 글자냐, 즉 몇 글자냐를 세어주는 게 LEN 함수입니다. 자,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함수의 마법사를 열든지 바로 손으로 작성해서 하든지 상관없고요. 원하는 문자열을 선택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기본적으로 함수를 사용하려면 여기 fx 요 내용을 눌러서, 자, 함수 삽입이죠. 여기서 원하는 함수를 찾아서 len 찾아서 함수를 사용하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좀 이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더블 클릭하면 함수를 사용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LEN 함수는 텍스트 문자열 내에 문자 개수를 구합니다. 라고 해서 여기서 원하는 얘를 클릭하고 확인을 누르면, 자, 가나다, 이거는 세자죠. 문자가 세 글자이기 때문에 3이라는 값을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제가 함수 마법사를 쓰지 않고 간단하니까 바로 len 이렇게 쓰면 나오죠. 여기서 바로 괄호를 치고 원하는 항목에 요 컬럼을 선택하고 괄호 닫기를 합니다. 그러면 자, 네 개의 문자를 리턴을 했죠. 밑에도 한번 쭉 볼게요. 쭉 보게 되면 1번부터 6번까지 6개니까는 6을 보여줬고요.
바쁜 아빠 이렇게 쳤는데 글씨는 4개인데 숫자는 5를 넣었어요. 이 얘기는 뭐냐? 바로 공백도 이 띄어쓰기도 문자열의 개수에 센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잘 머릿속에 가지고 계시다가 LEN 함수는 이런 방식으로 쓰는 거다 라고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렸고요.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남았어요. 왜 이 LEN 함수를 언제 써야 되나? 이걸 아셔야 여러분들이 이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이 상황이 발생했을 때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자, 답변을 먼저 말씀드리면 LEN 함수, 이 len 함수는 단독으로 쓸 일이 거의 없어요. 예를 들면 문자열, 주민등록 문자열의 번호, 주민번호 등록을 13자리인데 그 13자리를 세거나 그랬을 때 문자의 숫자를 세고 맞는지 안 맞는지 다른 함수와 연계를 해서 쓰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케이스가 다양한데 간단하게 몇 개만 한번 케이스를 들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응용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다음번에 함수를 집중적으로 강의할 시간이 됐을 때 함수와 함수를 연결해서 실제로 응용하는 방법을 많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지금 보시면 왼쪽에 보시는 요 내용과 오늘 제가 나타내려고 하는 요 예가 있어요. 근데 보통은 이런 문서를 작성하다 보면 지난번 강의에서처럼 제가 이 서울시와 강남구를 나누고 싶은 경우가 있는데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면 너무 많은 불필요한 단순 작업이 노가다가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텍스트 나누기, 문자열이나 이 크기가 같을 때 텍스트 나누기를 통해서 여러분들 나눴었어요. 근데 오늘은 그게 아닙니다. 자, 텍스트 나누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텍스트 나누기가 힘들어요. 자, 제가 작성한 문서가 이런 거예요. 근데 제가 나누고 싶은 내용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것들이죠. 여기에 있는 지점, 법인, 본부 다양해요. 그런데 그 중에 강원도, 부산, 아르헨티나, 콜롬비아, USA 같이 빨간색 글씨로 된 애들만 여기에 나눠서 보고 싶은 거예요. 이럴 경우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텍스트 나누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문자의 길이도 동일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지만 문자의 길이가 강원도 3글자, 부산 2글자, 아르헨티나 5글자, 글자 수가 너무 다양하거든요. 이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LEN 함수와 다른 left 함수를 같이 사용해 볼 거예요. 만약 이게 없다면 여러분들 이렇게 하실 수밖에 없거든요. 강원도를 클릭해서 자, 블럭을 지정하고 copy and paste.
부산을 클릭하고 이렇게 copy and paste, 아르헨티나를 클릭해서 copy and paste. 근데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5개면 괜찮은데 밑으로 엄청 많아요. 엄청 많으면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콜롬비아 클릭해서 copy and paste, 미주, USA 클릭해서 copy and paste 하기엔 너무 어려운 거죠. 이때 사용하는 게 바로 LEN 함수입니다. 자, 아까 LEN 함수 예제를 봤죠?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LEN 함수를 치고 앞에 있는 얘를 클릭합니다. 부산 지점을 클릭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쭉 내려볼게요. 부산 지점은 글씨가 4글자니까 4라는 거를 보여줬고, 아르헨티나는 7자, 콜롬비아 지점은 6글자, USA 본부는 5글자예요. 근데 내용을 공통적으로 보니 뒤에 검은 글씨 지점과 법인과 본부라는 내용은 텍스트는 다르지만 두 글자라는 거는 제가 알고 있어요. 공통적인 게 두 글자죠. 그래서 이 두 글자만 빼면 이 빨간 글씨를 가져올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착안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두 글자를 한번 빼볼까? 라고 해서 두 글자를 뒤에 있는 두 글자씩을 빼기 위해서 모두 제외하고 싶은 글자 두 글자, 지점, 법인, 본부 두 글자를 뺐어요. 그러면 전체 글씨 LEN 함수를 통해서 만든 5개 글자, 강원도, 지점 5글자에서 불필요한 지점 2개를 빼면 3개가 되겠죠? 이 3개를 구해 놓습니다. 자, 구해 놓은 후에 보시면 left 함수를 사용했어요. left 함수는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 보시면 강원도 지점 전체 내용에 강원도 지점이라는 게 5글자였죠? 자, 파란색 강원도 지점을 선택하고 제가 빼고 싶은 글자의 마지막 그 5글자 중에 두 글자를 빼니까 3글자죠. 그래서 앞에 있는 A 빼기 B에 있는 요 항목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딱 3글자, 왼쪽부터 3글자만 가져다 주세요 라는 거예요. 그래서 강원도가 나온 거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left 함수를 선택하고 전체 부산 지점 내가 빼고 싶은 문자열을 선택한 후에, 자, 앞서 얘기한 것처럼 전체 4글자 중에 지점이라는 거 두 글자를 빼고, 그러면 둘 간에 4 빼기 2를 하니까 A 빼기 B는 2가 나오겠죠. 그래서 얘를 2를 선택하고 나면, 자, 부산 보이시죠? 왼쪽부터 내가 선택한 파란색 항목 중에서 두 개만 가져다 주세요 라고 해서 부산만 가져온 거예요. 자, 밑으로 한번 더 내려가 볼게요. 쭉 내려가 보면 아르헨티나 다섯 글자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글자. 요 다섯 글자가 바로 여기에 있는 빨간색 글자를 가져오라는 숫자를 제가 산출한 거예요. 콜롬비아 네 글자죠? 전체 여섯 글자 중에 두 글자를 빼니까 네 글자. 그래서 왼쪽부터 네 글자만 가져다 주세요. 그래서 콜롬비아 네 글자만 가져온 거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아까 수작업으로 제가 어떻게 했었죠? 이쪽에 강원도라는 거를 선택해서 붙이고 부산이라는 걸 선택해서 붙이고 했었는데 LEN 함수와 left 함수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산출할 수가 있었어요. 지금은 다섯 개밖에 안 되니까 뭐 이거 손으로 하지 라고 하실 수 있지만 문자가 굉장히 많으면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그거 한번 이용해 보시고 머릿속에 이 LEN 함수를 가지고 있다가 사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런 게 있어요. 자, 레포트명, 어떤 학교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학교에서 파일을 받았는데 파일명을 좀 정리하고 싶은 거예요. 이런 경우도 굉장히 난감하죠. 자, 제가 하고 싶은 건 어떻게? 엑셀은 처음이에요 라는 거를 발라내고 열혈사제 리뷰예요 라는 걸 발라내고 가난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독후감을 가난한 이렇게 해서 발라내고 싶은 거예요. 근데 문자 크기가 너무 다르죠. 이럴 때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똑같이 LEN 함수를 이용해 볼까요? 자, 그러면 공통점이 뭐가 있을까요? 뒤에 있는 문자의 표시겠죠? document의 타입이 어떤 건 엑셀이고 어떤 건 워드고 어떤 건 PPT예요. 자, 근데 공통적으로 이 LEN 함수를 써볼까요? LEN 함수를 써서 자, 보시면 공통적으로 다섯 글씨예요. 아, 엑셀을 쓰던 PPT를 쓰던 DOC 문서를 쓰던 문자가 다섯 개라는 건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면 전체 글자를 세야겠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LEN 함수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LEN 하고 원하는 그 항목을 선택하고요. 문자열을 선택합니다. 자, 쭉 내려볼게요. 엑셀은 처음이에요 라는 문자 타입까지 합쳐서 14개 쭉 해서 이렇게 글씨가 생겼죠. 그러면 제가 여기서 만들어놨던 다섯 글자라는 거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아, 저는 이게 다섯 글자구나 라는 걸 이미 이제 알았어요.
엑셀부터 시작해서 PPT까지 문자 이 document title가 다섯 글자구나 라는 걸 알고 그럼 두 글자를 빼야겠죠? 자, 이거 빼기 뺐습니다. 빼고 나면 실제적으로 내가 가져와야 될 거, 엑셀은 처음이에요. 8글자지만 가운데 공백이 있기 때문에 9글자죠. 그러면 아까 얘기해 드린 것처럼 여기서 다시 left 함수를 이용합니다. 전체 내가 가져오고 싶은 문자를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전체는 14글자이지만 뒤에 있는 파일명, 엑셀 파일명을 제외한 게 9글자예요. 그럼 9글자를 선택해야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엑셀은 처음이에요. 바로 선택이 되죠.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쉽게 편하게 이거를 일일이 수작업을 하는 거를 지금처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LEN 함수와 다른 함수를 연계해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고요. 여러분들 이 LEN 함수 자체는 그렇게 크게 많이 쓸 수가 없지만 여러분들이 엑셀을 사용하시면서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을 같이 한번 알아봤고요. 자, 오늘 33강 단순 작업을 없애주는 LEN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엑셀 함수 어떻게 응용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오늘 보여드렸고요. 제가 다음에 엑셀에 대한 함수를 집중적으로 얘기할 때 더 많이 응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여러분들 저희 채널에 오셔서 더 많은 자료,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셔서 더 많이, 더 좋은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퇴근이 빨라지는 엑셀 오늘 33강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